Good shot! 수비 하나!
오, 예. 발을 너무 많이 썼어요, 형. 아, 아니. 끌렸어, 끝. 아, 확실히 끌렸어. 좀 빡빡하게 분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불렸어도 뭐 할 말 없었어.
당겨! 걸렸잖아.
와! 야, 저번 주에 못 온 거 제대로 시위하네. <laughs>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한 번 더! 재욱이네.
<laughs>
술 마셨잖아, 술 마셨어. 아, 나 성훈이 차례 3분 됐는데.
기대감 0이야.
재욱이 저번에 폭발했었어 한번. 그래도
재욱이 술 마신 거. 나이스 리! 3대 4대 2, 4대 2.
재욱이 뛰는 것조차 힘들어 보인다.
보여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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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 앉아, 앉아. 앉아, 앉아.
한번 보지도 않았어.
앉아, 앉아. 팔킹당으로 커버해.
재욱이 아무도 안 봐주는구나.
재욱이는 약간 봐주려고 마음 먹어야 돼.
끝까지 봐줘야 돼. 한 번 봐줘.
그
아, 근데 재욱이가 많이 배워 진짜 하면은 뛸 거 보면은 진짜 많이 나죠 재욱이는.
눈에 보이는 스타일이야.
오.
이게 약간 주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볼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사이드에서 쉬고 있는 사람처럼 보여. 공격 의지가 진짜 1도 없어 보여.
그래서 뭔가 안 주게 돼.
그렇다.
아이, 재수없다. <laughs> 나 저렇게 손목 털어갖고 넣는 선출들은 너무 좀 나랑 다른 레벨에 있는 것 같아, 진짜.
야, 그러고 보면 형섭이가 사실 참 잘 넣는 편이야. 그래도
꾸준하게. 그죠?
역시 3점 스텝만 찍은 보람이 있겠다.
올인.
프리스타일에서 3점 스텝, 3점만 다 찍어.
레벨업 할 때마다 3점씩.
근데 형섭이 형도 잘 안 보여. 작아서.
형섭이 형 사이드에 무조건 있어. 안 돼.
그 형은 진짜 사이드. 근데 사이드는 생각보다 안 들어가. 45도 스페셜리스트야, 그 형은.
45도 이게 너무 잘 들어. 어우, 와우.
나는 성공률은 top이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마다 좋아하는 자리가 있는데 top은 한 발 뒤에서도 다른 데만큼 성공률이 나오는 거야.
맞아요.
붙어있으면 한 10% 높아지는 거야. 파울 하나 안 올라갔대요, 형. 두 개 안 올라갔대요.
4파울 맞아요?
아니, 반대로. 3-2.
여기 4.
하나.
뭐야? 4파울이요 이제.
오이! 오우.
진곤이 기어 올리네.
진군이 형 맨 처음 봤을 때 상대팀이 계속 왼손 레이업만 되니까 어, 왼손잡인가? 뭐 이랬는데 슛 보고 뭐야 오른손잡이구나.
아, 진곤이 왼쪽 돌파를 진짜 잘하는 거야.
왼쪽 드리블 좋아해?
그러니까 왼쪽 돌파 해갖고 오른쪽 어깨로 미는 걸 진짜 잘해.
어휴.
쟨 그냥 세고.
강목이에요, 강목. 통나무야, 통나무.
용주가 스크린 오면은 답도 안 나와. 그냥
아, 용준이 개단단해.
진짜 파이트로 나간다는 걸 상상할 수조차 없어.
아니, 진짜 용준이 몸이 말이 안 돼. 안 밀려.
어? 야! 이걸로 써!
기쁘지가 않아, 힘들어서.
<laughs> 기쁘지가 않아 지금.
소주 3병 마셔도
진짜 슛 넣고 하면은 아, 돌아가야 되네.
아, 토할 것 같아.
이런.
Good D! 아이고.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뭐 어쩔 수 없죠. 아버지 생신이라도.
난 집에서 술을 먹는 문화가 아니어가지고. 아니 그냥 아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면서도 어 아버지랑 아버지 생일인데 왜 술을 먹고 왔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그게 가풍이지. 나 집에
그렇죠. 다르니까 다.
소주병이 있는 걸 본 적이 없어 살면서.
아유! 뭐야, 뭐야.
와.
해봐! 재웅아 해봐! 뭐야?
재욱이도.
야. 라인? One shot, one shot, 13초!
잘 잘랐다.
팀파울이요.
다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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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벌, 다음부터 팀벌.
다음부터 5초요. 3, 1, 백! 노카운트.